안녕하세요. 저는 태양의 후예에서 의사 역할, 이치훈 역할을 맡은 온유고요. 강모현 선배를 따라서 의사의 꿈을 실현시켜 나가는 그런 귀염둥이 역할을 맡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귀엽진 않지만 귀엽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는 제가 연기를 하면서 제 첫 작품이니만큼 더욱더 열심히 해야겠다고 그냥 막연하게 생각했었는데요. 그리고 또 선배님들도 옆에서 잘 챙겨주시고 분위기도 좋고 해서 그냥 굉장히 저는 부담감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막상 조금 전에 영상을 보니까 이거 이래서 안 되겠는데 조금 더 열심히 해야겠는데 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 작품에서 영상에서 보니까 송혜교 씨와 함께하는 씬이 많던데요. 많이 이끌어 주시던가요?
네, 처음부터 너무 편하게 그 분위기를 만들어 주셨고요. 제가 연기할 수 있는 환경을 거의 다 잡아주신 것 같아요.
네, 평소에는 호칭을 선배님, 누나, 배우님 어떻게 하시나요?
처음에는 선배님으로 시작을 해서 끝에쯤 가서 누나로 바뀐 것 같습니다.
네, 다른 샤이니 멤버들이 많이 부러워할 것 같아요.
너무 부러워했습니다. 너무너무 이렇게 정말 멋진 분과 함께 연기하다니 그런 얘기를 많이 해줬던 것 같아요. 정말 행복한 줄 알라고.
네, 많이 행복해 보이세요.
많은 연기자분들과 스태프분들이 함께 만들어 온 작품이고요. 그 마지막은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좋은 작품 같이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고요. 태양의 후예, 너무 멋진 이름이잖아요. 그렇게 멋진 추억을 여러분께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귀여운 포즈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제가 어떻게
하트 이런, 아유, 네, 감사합니다. 기자님들 인사 좀 나눠주시고 좋은 기사 많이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이거 이래서 안 되겠는데 조금 더 열심히 해야겠는데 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 작품에서 영상에서 보니까 송혜교 씨와 함께하는 씬이 많던데요. 많이 이끌어 주시던가요?
네, 처음부터 너무 편하게 그 분위기를 만들어 주셨고요. 제가 연기할 수 있는 환경을 거의 다 잡아주신 것 같아요.
네, 평소에는 호칭을 선배님, 누나, 배우님 어떻게 하시나요?
처음에는 선배님으로 시작을 해서 끝에쯤 가서 누나로 바뀐 것 같다는 그런 귀염둥이 역할을 맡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귀엽진 않지만 귀엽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는 제가 연기를 하면서 제 첫 작품이니만큼 더욱더 열심히 해야겠다고 그냥 막연하게 생각했었는데요. 그리고 또 선배님들도 옆에서 잘 챙겨주시고 분위기도 좋고 해서 그냥 굉장히 저는 부담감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막상 조금 전에 영상을 보니까 안녕하세요. 전 태양의 후예에서 의사 역할, 이치훈 역할을 맡은 온유고요. 강모현 선배를 따라서 의사의 꿈을 실현시켜 나갑니다.
네, 다른 샤이니 멤버들이 많이 부러워할 것 같아요.
너무 부러워했습니다. 너무너무 이렇게 정말 멋진 분과 함께 연기하다니 그런 얘기를 많이 해줬던 것 같아요. 정말 행복한 줄 알라고.
네, 많이 행복해 보이세요.
많은 연기자분들과 스태프분들이 함께 만들어 온 작품이고요. 그 마지막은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좋은 작품 같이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고요. 태양의 후예, 너무 멋진 이름이잖아요. 그렇게 멋진 추억을 여러분께